언니 그냥 가.
자, 자 오늘 저 뭐 하고 있는 겁니까?
꽈배기 꽈고 있습니다.
자 베트남 말로 베트남 말로 베트남 말로 해줘야지.
아 싫어. 아니야.
다른 말로 그러면.
다른 밥 뭐 있어? 그냥 하면 되지.
어 그래. 아 좋아.
여기 말이 많아. 어.
어, 어, 어 좋아.
그래 좋아.
해주는 건데.
하는 거야.
응.
그래. 건드리 마.
응?
그
나 카메라맨이야. 가만 있어.
아, 사기가 더 좋아 보이네.
어? 아, 왜 얘만 찍어?
아야.
같이 찍어야지.
아니야 아니야 다양한 찍는 거야.
야, 여기는 뭐야?
꽈배기로 꽈배기 다 베트남 말로 뭐라고 그래?
꽈배기?
어.
뭐지?
베트남 말로 꽈배기 없어?
있는데 이름은 뭐, 뭐 뭐지? 까먹 까먹었어.
야. 어, 베트남
어?
어, 어 좋아.
어 베트남으로 꽈배기를 까먹었다고?
응.
오. 그러면
어.
아.
자기 김밥 가져갈 거지?
어.
김밥에다가 이거 자야 이거 가져와.
어 분위기 좋아.
언니 아 그거 뭐야?
이거 이대로 가져가면 돼.
언니 고마워.
이거?
어.
응, 앙.
응.
이대로 가져가면 돼.
아, 잘 까네.
아 왜 그런 거야?
꽈배기 잘 까.
이렇게, 어, 오.
원래 다해 잘해.
원래, 원래 잘해?
어.
됐어.
네.
그래.
이름이 뭐냐?
이름이 뭐예요?
이름이 뭐냐고?
이름이 뭐냐고?
빵이 빵이 박살났어.
빵 없어요?
없어 없어.
왜 없어? 좀 잘 만들어야지.
아유, 그니까. 아, 오늘 겁나 열심히 했는데 씨.
음. 공격식.
집에 한 잔 한 잔 마시고 가려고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.
어, 개고생했는데.
아 이거 아
먹으면서 부- 저기.
괜히 뭐
아니요 나 그냥 한 잔 마시고 그냥 가려고 했어.
보쌈 먹으려다 그냥 개고생하고 있네 지금.
아 근데 오늘
그러니까 진짜
응?
그 사람이 사람 많더라고 그래서 씨.
오늘 힘들었어. 오늘 이마트 쉬는 날이라서.
아 그러니까 이게 대형마트 첫날이라서 오늘
응.
저 이마트 얘기도 되는 거야? 어.
어 괜찮?
그래 얘기해.
아 진짜? 사진이 좀 똥똥하게 나오네.
아 누구라? 아 싫어.
아
아니야 좋아.
아, 좋아.
어 좋아.
이런 느낌 좋아. 너무 좋아.
어 괜찮은 거야?
아, 아 너무 너무
어.
그럼 자연
신선해.
어 신선해?
자연스럽잖아.
너무 신선해.
자- 자연스럽잖아. 이게 다 사
너무 신선해. 너무 너무 신선해.
자연산이야?
아니 사진 이게 이게 보는 사람은
어.
그럼.
아 좀 얼굴이 좀 홀쭉한가 보다.
어, 어 좋아?
그렇지, 그렇지. 좋아.
어, 가는 거야. 어 왔어 왔어.
어.
어딜 가?
왔어 왔어.
아, 찌에 가자.
어.
얼굴 너무 동그랗게. 아,
안,
어?
짜증.
어? 아 깔끔하게 나오는데?
아니야. 그래.
어?
어?
깔끔하게 나와.
아예 깔끔한데?
아,
얼굴 너무 커.
잘 나와. 안 커. 저 뒤로 밀, 밀었어.
멋있네. 까베기 바로 씹어주고 있네.
아, 부장님이 내 얼굴 크다고
아,
왜
그랬잖아.
누가?
갑자기 부장님이야?
아니야.
아까 막, 막말하더니
그래.
아, 여기, 저기, 저 부장님.
아 나의 조업장이.
아, 도부장?
아, 저 부장 아 차별하는 거야 지금?
아니야. 몰라서 그래. 그래.
부장님이 오빠 부르지 말래.
거짓이 없는 애가 원래.
거짓이 없다
어?
거지? 거지?
야! 저 찍고 있는데, 너 진짜
거짓이 없는
잘하고 있습니까?
네, 잘하고 있습니다.
어.
어, 어 지금 다해 난리 났다 그냥 50% 먹으려고 그냥 <laughs>
뭐야? 아,
난리다 난리야 그냥 응 그래 잘하고 있어 응.
집에 안 가?
아,
빨리 가 집에.
빨리 가.
언니, 좀 데려가줘, 좀.
애기들 기다리잖아.
아,
그래.
빨리 집에 가.
데려가지고 또, 아, 또 집을 또
마누라 전화 왔잖아, 문자.
그래.
엉뚱한 주소로 갈 수도 있어.
그러니까, 남의 집
뭐라고?
빨리 집에 가.
가는 거 아니야?
남의 집 가서 하룻밤 자.
한 하루 밤 자면 그 다음에 저번 가는 거야.
애기들 기다리는데 빨리 가 집에. 어?
괜찮아. 바이.
아이, 정말.
언니 그거 가져갔어?
어, 갖고 가게.
어, 한번 마셔봐.
바이바이.
아, 들어가세요.
언니 잘 가.
수고하세요.
내일 봐.
어, 수고하세요.
와, 내가 먼저
내일 모레 글피 봐.
간 적이 없는데.
뭐가요?
어?
퇴근을.
할머니 끝났구만 도와주는데 이거 얼마나 지금 아니야 안 하면 몇 시 갈 건데요?
아니,
일곱 시 갈 건데.
아, 오늘 너무 오늘 힘들었어.
오늘 좋아. 이거 이런 거 찍어갖고
내가 저, 저기 가서 또 마무리도 줘야지. 아, 저쪽에서 이거 빵 반죽 어떻게 해 물어보길래, 아유.
아 오늘?
말 나오는 거 말고
아니 팥빵 그거 갖고 와요. 내가 사줄게.
뮤직.
아니야, 아니야. 어차피 빵 끝나서 어차피 더 이상 지금 잡아봐야 어, 의미가 없어.
끝났어요? 또 남으면 또 내일 못 파니까 다 버려.
추러스만, 추러스만 계속 겁나 튀기는 거지.
음 박스로 담아요?
추러스는. 아, 추러스는 어차피 발효가 없으니까.
아우 다혜가
근데 그거 잘 나가야지. 아이 잘하지. 아 끝났네. 더 하고 싶은데.
아니요. 한
아, 아
여기까지,
박스,
이걸 이걸 찍어.
여기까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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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여기까지.
한 박스 더, 한 박스 더, 한 박스 더 있어.
여기까지.